안녕하세요. 이 이야기는 칠십오 세 아버지의 조용하지만 날카로운 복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봤을 억울함, 가족에게서조차 외면받는 서러움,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존엄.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단지 감동뿐 아니라 가슴 깊은 울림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.
아버지 병원에 다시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요즘 자꾸 깜빡하시잖아요.
그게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.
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아들은 내가 커피포트를 불 위에 올려놓고 켜는 걸 잊은 걸 보고 그렇게 말했습니다. 며느리는 아예 내 손에서 라이터를 뺏어가더군요.
혹시라도 불이라도 나면 어쩌시려고요. 이제 가스 손대지 마세요, 아버님.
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말하면 더 이상해질 테니까요. 하지만 그 순간 마음속 어딘가가 뚝 끊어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며느리는 내 방에 티비 전원을 뽑아 놓았고 냉장고에도 메모가 가득 붙어 있었습니다. 우유 마셨나요? 약 드셨나요? 외출 금지. 나는 무슨 정신병 환자라도 된 듯이 그렇게 살아야 했습니다. 손주도 더는 나에게 다가오지 않고 나를 무서워하거나 피하는 듯 했습니다. 예전엔 할아버지 타고 달려오던 아이였는데 이젠 눈을 피합니다. 그날 밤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. 정말 내가 치매일까? 정말로 내가 위험한 존재가 되었나? 하지만 아니었습니다. 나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오 년 전 내가 아내를 떠나보내고 큰 결심으로 아들 부부에게 집을 넘겨주기로 했던 날도.
아버지 이제 저희랑 함께 사세요. 저희가 모실게요.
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렸었는데 몇 년 지나고 나니 나는 집 안에 짐짝이 되어 있었습니다. 병원에서 간단한 인지검사 결과를 가지고 아들은 말했습니다.
아버지 약 처방 받아왔어요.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.
나는 그 약을 먹는 척하며 뱉어냈습니다. 머리는 여전히 또렷했고 이 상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.
며느리의 태도는 점점 노골적이 되어 갔습니다.
이 방도 사실 애 방으로 바꾸려고 했는데.
그러던 어느 날 나는 아들의 방에서 서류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내가 예전에 해준 부동산 증여 서류 사본, 그리고 그 밑에 놓여있는 양로원 입소 신청서. 거기엔 내 이름이 또렷이 쓰여 있었습니다. 정병호, 남 칠십오 세. 입소 사유 경도치매. 가족 동의함. 내가 본 그 문서가 의미하는 바는 분명했습니다. 이제 나를 집 밖으로 내쫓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아들까지도. 나는 결심했습니다. 이 모든 상황을 모른 척 하기로요. 치매인 척, 기억이 흐릿한 척. 그렇게 몇 달을 더 지냈습니다. 어느 날은 일부러 티비를 틀어놓고 잠든 척 했고, 또 어떤 날은 우유를 두 번 마셔놓고 안 마신 척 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. 나는 내 친구였던 노인정 회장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
혹시 법률 상담 좀 같이 받아줄 수 있겠나?
그는 나를 변호사에게 데려갔습니다. 나는 증여 당시의 상황, 이후 변화된 대우, 양로원 입소 계획까지 전부 설명했습니다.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
증여의 조건이 있었다면, 그리고 그 조건이 현저히 위반되었다면 법적으로 증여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.
나는 미소 지었습니다. 그날부터 나는 내 돈, 내 명예, 그리고 내 권리를 되찾기 위한 복수를 계획했습니다. 하지만 이 복수는 시끄러운 것도 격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조용히, 천천히, 그러나 날카롭게. 며느리는 내가 다시 가스를 켜려는 걸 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
아버님, 도대체 몇 번을 말씀드려야 이해하세요?
나는 일부러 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.
미안하다, 내가 그랬나?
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결국 말을 꺼냈습니다.
아버지, 저희가 알아본 곳이 있어요. 좀 조용하고 쾌적한 요양원이래요. 한번 가보시는 게.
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그래, 나도 좀 쉬고 싶긴 하네.
그리고 나는 입소 당일 차에 타지 않고 사라졌습니다. 며느리는 경찰에 실종 신고를 냈고 온 동네가 떠들썩했습니다. 하지만 나는 친구의 별장에서 조용히 지내고 있었지요. 그리고 그동안 내 변호사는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
아들이 내게 넘겨받은 집과 부동산의 권리를 이전한 서류가 잘못되었음을 법적으로 증명했고, 내 이름으로 다시 명의 이전 신청이 들어갔습니다. 또한 며느리와 아들이 내가 병원 진단도 없이 요양원 입소를 강요한 정황, 감금에 가까운 대우에 대한 자료들도 정리해 두었습니다. 한 달 뒤 나는 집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. 며느리는 소스라치게 놀랐고 아들은 황급히 달려나왔습니다.
아버지, 어디 갔다 오셨어요? 얼마나 걱정했는데요.
나는 말없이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. 내 이름으로 다시 돌아온 집문서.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.
이건 이럴 수 없어요.
나는 단호히 말했습니다.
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걸 당연하게 여겼지. 내 치매 흉내에 속은 건 내 욕심이었어.
아들은 그제서야 무릎을 꿇었습니다.
아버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겠습니다.
나는 그를 가만히 바라보다 말했습니다.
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다. 내 손주 얼굴은 보고 싶지만 너희 얼굴은 당분간 보고 싶지 않다.
그리고는 돌아섰습니다. 그 뒤로 나는 조용히 작은 주택을 얻어 나왔습니다. 다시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내 하루를 내가 정하며 살아가기 위해서요. 손주는 가끔 편지를 보냅니다.
할아버지 보고 싶어요.
그럴 땐 미소 짓습니다. 그리고 생각합니다. 복수는 때로 조용할수록 더 강한 울림을 줍니다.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, 기억하세요. 침묵은 용서가 아닙니다. 존엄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싸움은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